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대전침례교회 명성 목사입니다. 오늘 사월 십칠일 함께 나누실 말씀은 이사야 삼십이 장 십삼 절에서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내 백성의 땅에 가시와 찔레가 나며 희랑의 성읍 기뻐하는 모든 집의 날이니 대저 궁전이 폐한 바 되며 인구 많던 성읍이 적막하여 오벨과 망대가 영원히 굴혈이 되며 들나귀가 즐기는 곳과 양떼의 초장이 되려니와 마침내 위에서부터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리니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며 아름다운 밭을 숲으로 여기게 되리라. 그때에 정의가 광야에 거하며 공의가 아름다운 밭에 거하리니 공의의 열매는 화평이요 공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라. 내 백성이 화평한 집과 안전한 거처와 조용히 쉬는 곳에 있으려니와 그 숲은 우박에 상하고 성읍은 파괴되리라. 모든 물가에 씨를 뿌리고 소와 나귀를 그리고 모는 너희는 복이 있느니라. 아멘. 공약에 대한 설교를 하려고 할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많은 공의에 대해, 공약이 아니라 죄송합니다. 공의입니다. 공의에 대한 설교를 할 때 저는 개인적으로 많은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각자 지금까지 삶을 살아온 공의라는 것이 사람마다 환경에 따라 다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속담에서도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따르라는 말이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사람의 삶에는 다른 문화와 전통과 관습에 따라 많은 사고방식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한국에서 통용되는 것이 미국에 가면 다를 수가 있고 안 통할 수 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사람들은 각자 생각하는 공의가 다른데 성경에서는 분명하게 공의는 예수님을 믿는 것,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것이 전제가 돼야 공의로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공의의 기준은 바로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아무리 선한 삶을 살았다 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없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없다고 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없고 성령님이 내주하지 않으신다면 그는 결국 죄인으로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것이니, 여러분 공의의 하나님을 은혜를 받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의 은혜, 또한 성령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사랑에 날마다 감격하며 순종하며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이런 것입니다. 나의 백성이 사는 땅에 가시덤불과 찔레나무가 자랄 것이니 가슴을 쳐라. 기쁨이 넘치던 모든 집과 즐거운 소리 그치지 않던 성읍을 기억하고 가슴을 쳐라. 요새는 파괴되고 붐비던 도성은 텅 비고 망대와 탑이 영원히 돌무더기가 되어서 들나귀들이 즐거이 뛰노는 곳, 양떼가 풀을 뜯는 곳이 될 것이다. 그러나 주님께서 저 높은 곳에서부터 다시 우리에게 영을 보내주시면 황무지는 기름진 땅이 되고 광야는 온갖 곡식을 풍성하게 열매 맺는 곡창지대가 될 것이다. 그때에는 광야의 공평이 자리 잡고 기름진 땅에 의가 머물 것이다. 의의 열매는 평화요, 의의 결실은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다. 나의 백성은 평화로운 집에서 의의 어, 안전한 거처, 영원히 쉴 수 있는 곳에서 살 것이다. 비록 심령이 우박에 쓰러지고 성읍이 완전히 무너져 내려도 씨를 뿌리는 곳마다 댈 물이 넉넉하고 어디에나 안심하고 소와 나귀를 도와 키울 수 있으니 너희는 복이 있다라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한국교회는 사람의 하나님이 너무 강조되다 보니까, 러브의 하나님이 너무 강조되다 보니 공의의 하나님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공의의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시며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평강의 하나님이 되시며 믿으시고, 우리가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하는 사랑의 하나님뿐만 아니라 공의로운 하나님도 기억하셔서 여러분 삶 가운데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와 복과 갚으심이 있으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의 생각입니다. 일 번. 나는 하나님의 공의를 통해 어떠한 은혜를 받고 있다고 생각하나요? 이 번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공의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삼 번입니다. 내가 하나님이라면 내가 지금 이러한 평강을 이루고 살아가는 것이 합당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평강과 복이 넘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대전침례교회 명유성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